5월 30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20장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이제 전쟁을 막 시작하려고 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십니다. 전쟁을 시작하려는데 군대를 많이 모으고 힘을 키우고 용기를 북돋고 이제 막 전쟁터로 막 달려나가야 하는 그런 순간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잠깐 멈춰라. 그러면서 너희들 중에 내가 네 가지 경우를 줄 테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돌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아직 포도 열매를 따먹지 못한 사람들, 가서 네 포도 열매를 따먹어라. 집을 지었는데 아직 집에 들어가서 잠도 못 자고 내 집이거나 편안함을 누리지 못한 사람이 있느냐? 야, 그 집에 돌아가서 한번 자고 그거 다 누린 다음에 와라. 이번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된다 라는 것입니다. 또 약혼을 하고 결혼을 아직 하지 못한 사람들, 야, 그러지 마라. 가서 돌아가서 결혼을 하고 네가 가정을 가꾸고 그 다음에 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마음에 좀 떨리고 두려운 마음이 드는 사람들이 있냐? 괜찮다. 너 괜찮으니까 가서 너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고 그래라. 아니, 하나님, 이 사람 저 사람 다 가라 그러면은 지금 같으면 다 갈 거 아닙니까? 그럼 누가 싸우라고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전쟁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다윗이 말하기도 했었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무엇에 달린 것이 아닙니까? 사람이 많고 적음, 또 무기, 병거, 또 말, 이런 숫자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무기를 사용하느냐? 그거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잘 싸우냐? 그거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 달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조건들에 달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쟁은 도대체 무엇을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요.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보다 말이 많고 너희보다 병거가 많고 너희보다 군대가 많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떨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내가 싸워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일들 하나님은 다 배려하시는 거죠. 그래, 돌아가도 된다. 누가 싸울까요? 어차피 내가 싸울 거다. 아무리 소수라도 그 소수를 데리고 내가 싸워 승리할 거다. 대표적인 사례 있지 않습니까? 기드온과 300명. 그 300명의 용사라고 우리는 말하지만 네, 어떤 의미에서 용사입니다. 그 적은 수로 갖고 정말 두려움과 떨림을 갖고서 싸움에 나갔으니까요. 어찌됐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적은 수와 함께 가서 이길 것이다. 너희가 숫자적으로 좀 갖춰지고 그러면 어떻게? 네 힘으로 싸웠다고 하고 네가 이겼다고 할 테니까. 아니다. 내가 싸운 것을 드러내고 내가 승리케 한 것을 드러낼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쟁에 대한 원칙을 세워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 있습니다. 어떤 전쟁이든지 어떤 싸움이든지 하나님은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 불편하거나 이런 것들, 그냥 가라고, 가서 다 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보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그 일들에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얼마나 위대하냐, 얼마나 크냐, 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사람들이 있고, 사람 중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입니다. 우리의 예상을 깨는 하나님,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권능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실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쓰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그 일에 나 좀 써주세요. 내가 쓰임 받고 싶습니다. 그 쓰임 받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얼마나 막 흥미진진하고 얼마나 좋을까요? 물론 육체적으로는 힘들 수 있고 괴로울 수 있고 낙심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쓰시면 결국엔 승리하실 거 아닙니까? 난 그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 좀 써주세요. 저 그런 감격을 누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동참시켜주세요. 저 좀 끼워주세요. 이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행하실 일들 기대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리고 준비하고 쓰임받기를 바라며 멋지게 쓰임받고 그 감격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싸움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감이 넘치셨죠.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못하실 일이 없으시죠. 하나님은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불패의 신화를 갖고 계시고 언제나 승리하셨죠. 그 승리감을 우리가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편에 편승하고 끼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 위대한 일, 영광스러운 일에 쓰임받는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며 오늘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달려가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승리의 감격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자신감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예배하는 우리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자신감을 갖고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